안녕하세요, 다리핏의원입니다. 다리 붓고 아프고 혈관 튀어나오고 하지정맥류가 생기면 일상생활에도 제약이 많죠. 오늘은 하지정맥류 환자분들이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 Best4를 알려드릴게요. 무심코 하다가 하지정맥류 병을 더 키울 수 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자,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하지정맥류의 안 좋은 행동들이 뭐가 있을까요? 오래 서 있는다든지, 오래 앉아 있는다든지, 아니면 운동 안 하는 거, 다리 꼬고 앉기 등이 생각이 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의외의 행동들 때문에 하지정맥류가 더 심해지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지금부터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마사지 받기. 하지정맥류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다리가 아프고 뭉치고 무겁고 해서 마사지를 즐겨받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하지만 나의 근육이 아닌 외부의 힘으로 혈관을 짜다 보면 굉장히 얇은 림프관이 손상되는 경우가 흔히 발생합니다. 림프관이 손상되면 물 수송이 더 잘 안 되기 때문에 부종이 더 잘 발생하고 다시 강하게 마사지를 받는 악순환이 계속 발생하게 됩니다. 가급적 내 근육을 써서 혈관을 짜주도록 하는 게 좋겠습니다. 혈관 마사지는 내 근육으로. 두 번째, 족욕하기. 온열치료는 근육을 이완시켜주고 혈관을 넓혀서 일시적인 증상 완화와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보통 동맥혈관이 좁아져 있는 경우이고 하지정맥류처럼 정맥혈관이 넓어져 있는 경우에는 오히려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같은 이유에서 뜨거운 물에 오래 있는 행동은 하지정맥류 환자라면 피해야 합니다. 날씨가 더울 때도 정맥이 훨씬 더 쉽게 늘어나기 때문에 하지정맥류 환자들은 다른 사람들보다도 훨씬 어지러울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정맥은 뜨겁지 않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운동 열심히 하기. 운동을 해서 다리 근육을 키우면 정맥혈관을 더 잘 짜줄 수 있게 돼서 하지정맥류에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줍니다. 하지만 운동을 너무 무리해서 하게 되면은 혈관이 과도하게 넓어지고 운동을 하는 동안은 괜찮지만 오히려 운동이 끝난 후에 증상이 심해지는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또 무리한 운동은 사람마다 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운동을 안 하던 사람한테 스쿼트, 사이클, 무게들기, 하체 좋다고 알려진 운동들은 오히려 다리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같은 사람에서도 반복적으로 운동을 하다 보면 점차 운동 강도를 높여도 무리가 되지 않을 수 있으니까요. 너무 무턱대고 많이 하지 마시고 다리 건강 해칠 수 있으니 전략을 세워서 적당히 해야겠습니다. 운동은 적당하게. 네 번째, 스타킹으로 압박하기. 하지정맥류 환자들에서 압박 스타킹 추천하면서 스타킹으로 압박하기는 하지 말라고요. 이게 무슨 말인가 의아하실 텐데요. 하지정맥류 환자에서 의료용 압박 스타킹은 위치마다 압력을 달리해서 다리 근육의 펌프질을 도와주고 혈관이 늘어나는 것을 어느 정도 예방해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리 전체를 지나치게 강한 압력으로 누르는 그런 정맥혈관이 눌려서 혈액순환을 오히려 방해할 수 있습니다. 피가 잘 안 통하면서 오히려 감각이 떨어지니까 일시적으로는 호전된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오히려 혈액순환이 방해받고 있는 것입니다. 증상이 심해지거나 압박 스타킹을 벗은 후에 더 불편감을 느낄 수 있다면 내가 뭔가 압박 스타킹을 잘못 신고 있는 것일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압박은 적절하게.
자, 하지정맥류는 방치하면 점점 더 진행되고 결국 수술까지 가야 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피해야 할 행동 꼭 기억해 주세요. 정맥 마사지는 내 근육으로 하고, 내 근육 운동은 적당하게 하고, 정맥이 늘어나지 않도록 더운 환경은 피하고 너무 눌리는 스타킹과 옷은 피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사실 하지정맥류 환자분들 아니라 모든 분들한테 해당되는 내용이니까요. 다리 건강을 위해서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한 다리 혈관 함께 지켜가요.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